네, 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시골 아저씨예요. 저희 음악실에 제가 뭐 저희 제자들 많죠, 그죠? 유튜브 많죠, 그죠? 아사하는 음악실에 이래 선거운동 한다고 이 밤중에 김천 고향에 더불어민주당 후보 황태성님이 이렇게 지나가다 들렸어요. 그런데 제가 자기 노래를 하고 있으니까 우습죠. <laughs> 이렇게 <laughs> 예.
너무 고맙습니다.
아까도 악수했지만은 조국 혁신당과 민주당이 이렇게 악수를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그런데 이 100% 정말 어려운 곳에 이렇게 내가 지난번에 뉴스공장을 보고 딱 김천의 국회의원 황태성 해서 쭉 돌았네 이렇게 했거든.
네. 네. 네.
또라이인데 나보다 더 또라이인데 이랬는데 아니 이 힘든 곳에 어떤 마음으로?
네. 네. 아, 저는 이 김천에 사실 뭐 저희 어머니가 위원장을 하셨고, 그리고 저는 이제 정치를 사실 굉장히 어머니 말렸고, 저 역시도 이제 그 명맥을 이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 뒤에 우리 뭐 고등학교 선배님 또 권력 있고 돈도 있고 좀 쏟아 부으면서 좀 키울 수 있는 분들을 사실 이 뭐 3, 4년을 찾았어요. 찾았고, 그리고 또 요청도 하고 그랬는데 다 거절당했습니다. 예, 그래서 진짜 운명인갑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까지 김천에서 민주당 소리를 계속 이어지고 내려가야지 그 발전이 있는 거지. 안 그래도 지금 뭐 없애려고 하고 조금이라도 조직이 커질 것 같으면 사진 막 거기 있는 사람들 뒤져가지고 좀 못 살게 하고 막 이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들불처럼 일어났는데 그거 없어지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제대해서 끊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숙명이다 생각하고 한번 진짜 열심히 다시 일으켜 보겠다 생각했습니다.
제가 뉴스 공장을 매일 보다가 이제 다스뵈이다를 보고 있는데 경북의 국회의원들 칸 나오는 거라. 근데 내가 지난번에도 했지만 뭐야 저 바보들 저거 누구야 이랬는데 정말 대단한 일이죠.
<laughs> 네.
이게 뭐 큰 맘 먹지 않고는 쉽지 않은 일인데 이 진보로 이런 경상도에서 진보로 마음을 숨기고 이렇게 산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옷을 다시 갈아입고 이렇게 밖으로 나온다는 거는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에요.
네,
그 내가 가장 이 김광석 사진이 있는 것처럼 뭐 김광석 카페만 내가 한 라이브 카페를 김광석 노래만 하는 걸 한 20년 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뭐 라이브 해주세요 하면 무조건 김광석 노래하고 그러니까.
김광석 진짜 좋아합니다.
예, 그런데 그 붙이지 않은 편지의 가사처럼 풀잎은 쓰러져도 하늘을 보고 꽃피기는 쉬워도 아름답긴 어려워라. 이게 딱 들어오는 게 당신은 뉴스공장에서 딱 보는 순간에 저거 뭐지? 야, 이거 붙이지 않은 편지인데 바로 이래 해서 내가 사실은 마음에 좀 반하게 있었어요. 그래도 뭐 내가 조국당 노래 막 계속 만들어준 게 머리가 거기 가 있었는데 댓글에 자꾸 오는 거야. 더불어민주당도 같이 손을 잡아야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막 만들고 있었어요. 민주당을 찍어야지 찍어야지 만들고 있는데 만들고 있는데요.
민주당을 찍어야지. 얼마나 좋습니까? 또 이거 얼마나 어?
이렇게
우리 멋진 시민. 아우, 또 황태성을 찍어야지.
조국 노래 만들다가 그래서 이렇게 황태성 노래를 만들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지금 저거 선거운동 하신다고 해서 밤중에 오신 거예요.
아, 감동입니다, 감동. 아유.
오래갖고는 지금 우연히 만나가 약수도 하고 노래도 들려드리고 짧게 인터뷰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이거 뭐 운명적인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한 게 같기도 해요.
너무 좋습니다. 예.
부끄러운 얘기지만 혹시 조국도 나한테 오는 거 아닌가?
아, 당연히 와야죠.
아, 아닙니다. 농담이에요. 농담. 아니, 오지 마세요.
아니, 지금 100만 당원을 모집하는 그 기운을 만들어 주셨는데.
네, 제가 조국 100만 당원을 꿈꾸며 노래를 만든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말이 씨앗이 됩니다.
자,
100만 당원 넘어서 민주당과 함께 손잡고 윤석열 독재 타도합시다.
예. 친일 타도, 독재 타도.
친일 타도. 네. 독재 타도.
그렇지. 우리는 조국당은 독재 타도를 외쳐야 되고, 민주당은 친일 타도를 외쳐주면 양쪽의 타도가 되기 때문에 큰 힘이 돼요. 그리고 이 노래의 힘은 사람의 말이 상처도 되고 죽임도 주고 사람을 죽일 수도 하는데 그 말은 그러면 자기가 받아들이는 사람이 내가 마음이 단단하든지 아니면 뭐 주술을 써서라도 방어를 하면 말은 막을 수가 있어. 그런데 그 이 말을 노래에 실어서 보내면 절대로 절대로 막을 수가 없어.
막혀요.
왜냐하면 노래는 그 사람을 감싸기 때문에. 그래서 미운 사람한테 노래를 만들어서 보내면 살이 들어서 죽어버려요. 그만큼 그래서 음악이라는 힘은 음악의 힘은 그만큼 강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감히 조국을 위해서 노래도 만들고 지금 민주당을 위해서 이렇게 노래도 만들고 있습니다.
아, 파이팅!
네, 파이팅입니다. 많이 자, 김천에 더불어민주당 황태성 후보님 꼭 찍어주세요. 김천 시민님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1번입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안녕히 가세요.